안녕하세요. 한사영 자몽입니다. 저는 지금 산 넘고 바다 건너 200만 송이 수국이 피어나고 있는 도초도에 와 있는데요. 오늘은 수국 명소와 사진 잘 찍는 법을 말씀드릴게요.
전남 신안군에는 섬이 많아서 통상 천사섬이라고 하고 섬을 연결하는 가장 긴 다리를 천사대교라고 부르는데요. 수도권에서 도초도를 가려면 천사대교를 건너 암태도 남강 선착장에서 비금도 가산 선착장으로 40여 분 배를 타고 이동한 후에 도초도로 가야 한답니다. 암태도 남강 선착장으로 갈 때 기동 삼거리에서 할머니 할아버지 동백 벽화를 만날 수 있으니 꼭 촬영하고 도초도로 들어가세요. 도초도 수국공원에는 주민들이 열심히 가꾸어 놓은 다양한 수국이 피고 지고 있으니 지금 가면 사진 찍기 좋은 곳이랍니다. 촬영할 때는 수국의 특징을 살려서 풍성하게 나타나도록 구성하세요. 풍성하게 보이도록 하려면 프레임 앞쪽에 큰 모양의 수국을 배치하면 배경과 크기 대비가 나타나서 변화와 함께 화면이 꽉 차 보인답니다. 예제 사진을 참고하세요. 그리고 한 송이를 골라 크게 보여주면서 배경의 수국 패턴을 보여주는 형식도 꽃이 풍성하게 많아 보이니 참고하세요. 다음은 공원길을 활용하는 구성인데요. 곡선의 공원 길 옆으로 수국이 줄지어 있으니 이들 곡선미를 살려서 길게 보여주면 좋은데요. 이때 길바닥이 많이 나타나지 않도록 하세요. 흙길이 아니라서 너무 많이 보여주면 자연미가 떨어진답니다. 그리고 가로 곡선과 함께 세로 형식으로 곡선을 길게 보여주는 것도 좋으니 세로 사진으로도 촬영해보세요. 또 다른 형식은 키가 큰 수국 한 송이를 찾아서 좌우로 다른 꽃을 펼치면 좋은데요. 예제 사진처럼 삼각 구성이 되어 안정감과 함께 풍성한 수국을 감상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수국공원은 기와 담장길로 외곽이 둘러싸여 있는데요. 이를 활용하는 구성도 좋답니다. 기와의 수평선으로 아래 위로 프레임을 나눈 후에 위쪽 풍경과 아래 꽃으로 보여주는 형식, 돌담과 기와담 사이로 피어난 수국을 보여주는 형식도 좋으며 담장에 그려진 벽화를 이용하여 담장 위쪽의 수국을 보여주는 것도 유머와 함께 멋스럽답니다. 끝으로 한두 송이 클로즈업 할 때는 배경을 녹색으로 단순화하세요. 색의 대비가 강렬해서 눈길을 사로잡는답니다.
제 뒤로 보이는 다리는 신안에서 유명한 퍼플교입니다. 도초도에서 수국을 촬영했다면 인근에 있는 퍼플교를 걸어보세요.
보라색 퍼플교는 도초도에서 배를 타고 나오는 남강 선착장에서 차로 20여 분 거리에 있으니 방문해서 촬영해보세요.
저는 지금 아이 얼굴처럼 탐스러운 수국 꽃밭에 파묻혀 있는데요. 여기는 해남의 4est수목원입니다.
4est수목원은 공원 안에 가꾸어 넣은 도초도 수국공원과는 다르게 숲속에 수국이 펼쳐져 있어 자연미가 훨씬 좋은 곳이랍니다. 촬영할 때도 이 점을 활용하여 숲속의 꽃이라는 자연 친화적인 느낌이 나타나도록 촬영하세요. 잘 찍는 법도 도초도 수국과 크게 다르지 않는데요. 숲속 나무를 양쪽에 배치하여 가운데 프레임을 만들어 꽃을 풍성하게 보여주거나 배경을 원시림처럼 보여주고 프레임 앞쪽에 수국을 많이 보여주는 형식, 숲속 오솔길을 중심으로 좌우의 꽃을 대비시키는 형식이 좋답니다. 이때 인물을 넣어도 좋으니 예제사진을 참고하세요. 답사 날에 마침 돌도 안 된 아기를 데리고 나온 젊은 부부가 있기에 허락을 구하고 한사영TV도 한껏 촬영했답니다. 아기가 제 몸도 가누지 못해서 엄마 아빠가 고생을 많이 하네요. 전남의 수국 명소를 촬영했으니 이제 경남으로 가볼게요. 경남 고성군에 만화방초가 있는데요. 만화방초 이름 그대로 수국뿐만 아니라 만가지 꽃이 피고 지는 곳이랍니다.
만화방초는 산속에 짐승이 다니는 길 따라 수국을 비롯한 여러 가지 꽃을 심어 꽃길 정원을 만든 곳인데요. 꽃길 따라 걷다 보면 마음이 절로 편안해진답니다. 그리고 수국길을 걷다 보면 사람만이 길이 아닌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칠면조도 산책하고 토끼도 다닌답니다. 토끼 사진을 토끼 조형물이 있는 벤치와 합성하니 유머가 있는 재미있는 사진이 되었답니다. 만화방초에는 입구에 조그만 연못이 있는데요. 이를 중심으로 촬영해도 좋으며 꽃길 따라 조금 올라가면 넓은 녹차밭이 있는데요. 주변에 있는 장독과 어우러지게 구성하면 좋으니 방문하면 촬영해보세요. 그리고 앞에서 말한 구성 형식 외에 숲속에 가져다 놓은 소품들을 활용하여 프레임을 구성하거나 넓은 화각으로 촬영할 때는 깊은 산속의 느낌이 들도록 촬영하세요. 만화방초에서 차로 30-40분 거리에 고성 그레이스 정원이 있는데요. 지난해 문을 연 이곳은 민간 정원이랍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돌계단과 메타세콰이어 나열이 인상적인데요. 수국도 한참 피어나서 지금 가면 아름다운 꽃을 볼 수 있답니다. 이곳은 커피를 파는 정원 주변으로 수국이 아름다우니 차 한잔 마시면서 담소도 나누고 수국을 감상하기 멋진 곳이랍니다. 그리고 예제 사진을 참고하여 사진도 촬영해보세요. 그레이스 가는 초입에 상리 연꽃공원이 있는데요. 지금 한참 수련과 홍련이 피고 있으니 덤으로 촬영해보세요. 지금까지 수국 명소와 잘 찍는 법 잘 보셨나요? 여러분과 함께 행복한 사진여행을 하는 한사영TV 자몽이었습니다.